이게 데스웹입니다. 언어스드 원드가 데스웹이에요. 언어스드 원드가 TC가 87이기 때문에 카생에서는 나오지만 디아블로는 TC가 84라서 디아블로는 드랍하지 않아요. 굉장히 먹기 어려운 유니크예요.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땡땡땡님 유니크 다이어뎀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라각 20에 라뎀 15, 그리고 방어력 200까지 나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으뜸! 오, 나이스! 나쁘지 않습니다. 라각 19에 라뎀 12. 라뎀은 좀 낮게 나왔지만 라각은 너무 잘 나왔어요. 거기에 방어력도 175, 라각 1 빠지고 라뎀 3 빠진 건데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안녕님 거 한번 대리 콜투 해보도록 할게요. 디아블로 시체 위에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뜸이 나올 거예요. 이건 으뜸이 확실합니다. 하나, 둘, 셋. 으뜸! 나이스! 364. 굉장히 훌륭합니다. 전투 지시가 가장 중요한데 6이 나왔어요. 안녕님 축하드려요. 이번에는 불사조 대리직작 해볼게요. 모너크에 백스백스 로자를 넣으면 되거든요. 지금 백스백스 로는 들어가 있습니다. 15망상 노네구 모너크예요. 마지막 자룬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사조 변동 옵션이 조금 많은데 일단 제일 중요한 건 15 리뎀이죠. 거기에 원거리 방어력 400에 증뎀 400에 화염흡수가 21까지 나옵니다. 가장 중요한 15 리뎀 띄워보도록 할게요. 으뜸이 나올 겁니다. 저번에 콜트암스도 디아블로 시체 위에서 가운데 6이 떴거든요. 이번에도 15 리뎀이 나올 겁니다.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15 리뎀이 확실합니다. 하나, 둘, 셋. 15! 이게 데스웹입니다. 언어스드 원드가 데스웹이에요. 동네크 최종 무기인데 가장 중요한 변동 옵션을 말씀드리면 독과 뼈기술이 1, 2스킬이 랜덤이고 독각이 마이너스 50까지 나와요. 제가 옛날에 이걸 한번 먹었는데 으뜸이 나왔거든요. 이번에 한번 으뜸을 띄워보도록 할게요. 11 리뎀 불사조를 뽑은 지금의 저라면 데스웹 으뜸을 뽑을 수 있습니다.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으뜸! 세리킴님 건데 이번에는 나올 겁니다. 앞에 많은 재물들이 있었어요. 이번에도 나오지 않으면 디아블로 시체 위에서는 다시는 제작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으뜸이 확실합니다. 하나, 둘, 셋. 제발! 오! 가운데 6 떴어요. 그래도 전투 명령이 2. 너무 아깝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전투 지시가 6이 떴습니다. 재물의 효과가 발휘된 게 아닐까요? 세리킴님 축하드립니다. 아직 디아블로 시체 위에서 하는 건 괜찮은가 봐요. 이번에는 제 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세리킴님 거 전투 지시 으뜸도 띄었으니까 제 거 마수도 으뜸이 나올 겁니다. 이미 업그레이드가 한번 된 상태예요. 두 번째 업그레이드를 해서 방어력이 98이 나오면 굉장히 비쌉니다. 방어력 98이 으뜸이에요. 방상 30짜리로만 나옵니다. 콜은 램룬 최상급 다이아몬드를 넣고 변화를 누르면 으뜸이 나올 겁니다. 하나, 둘, 셋. 으뜸!
이번에는 다니엘님 신뢰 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5판악에 이 스킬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님의 신뢰만큼은 제가 꼭 띄우겠습니다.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으뜸! 오! 15판악! 나이스! 모든 기술은 1이에요. 모든 기술은 낮지만 파라마는 스킬 레벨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역시 인생은 타이밍이에요. 모든 스킬 1 빠진 15판악 신뢰 축하드립니다. 이번에는 우니님 거 한번 대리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664가 나올 거예요. 제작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으뜸!